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에스겔 30장부터 32장까지입니다. 에스겔 30장. 여호와의 날이 이집트에 가깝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아, 예언하여 말해 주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울부짖어라. 아, 이날 날이 가깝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기 때문이다. 그날은 구름의 날, 민족들이 망할 때가 될 것이다. 칼이 이집트로 들어올 것이고 에티오피아에 떨림이 닥칠 것이다. 칼에 찔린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쓰러질 때다. 이집트의 재물이 빼앗기고 그의 토대가 헐릴 것이다. 에티오피아, 리비아, 리디아가 그들과 함께 칼에 쓰러질 것이다. 모든 외국 용병, 굽, 조약을 맺은 땅의 사람들도 그렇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를 떠받치는 사람들이 쓰러질 것이다. 이집트의 힘자랑이 꺾일 것이다. 믹돌에서 아스완까지 그 땅에서 사람들이 칼에 쓰러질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황폐해져서 황폐해진 나라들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다. 이집트의 도시들은 쑥대밭이 된 도시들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내가 이집트에 불을 놓아 그를 돕는 사람들이 모두 깨질 때다. 그날에 사신들이 내 앞에서부터 배를 타고 나갈 것이다. 안전하게 지내는 에티오파를 겁먹게 하려는 것이다. 이집트의 날에 그들 가운데 떨림이 있게 될 것이다. 보라, 그날이 오고 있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집트 무리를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의 손으로 없애버리겠다. 네부카드네자르와 또 그와 함께한 그의 군사 곧 민족들 가운데서 난폭한 사람들이 불려와서 그 땅을 망가뜨릴 것이다. 그들이 칼을 뽑아서 이집트를 공격할 것이다. 그 땅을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로 가득하게 할 것이다. 내가 나일 샛강들을 마른 땅으로 만들고 이집트 땅을 못된 사람들의 손에 팔아넘기겠다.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을 낯선 사람들의 손으로 황폐하게 만들겠다. 나 여호와가 말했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우상들을 뿌리 뽑고 아무것도 아닌 우상들을 없애버리겠다. 멤피스에서부터 그렇게 하겠다. 이집트 땅에서는 군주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두려움에 빠뜨리겠다. 내가 남부 이집트를 황폐하게 하고 소안에 불을 놓겠다. 테베에 형벌을 내리겠다. 내가 나의 노여움을 펠루심이라는 이집트의 요새에 쏟아붓겠다. 테베의 무리를 끊어버리겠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놓으면 펠루시움은 몸부림칠 것이다. 테베는 뚫리게 되고 멤피스에는 환한 낮에 적이 밀어닥칠 것이다. 헬리오폴리스와 비베세스의 젊은이들이 칼에 쓰러질 것이다. 그 두 도시 사람들은 사로잡혀갈 것이다. 다바네스에서는 낮이 캄캄해질 것이다. 내가 거기서 이집트의 멍에를 부술 때다. 이집트의 힘자랑도 그칠 것이다. 구름이 그 도시를 덮을 것이고 도시 딸들은 사로잡혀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형벌을 내리겠다. 그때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파라오의 두 팔을 부러뜨리실 것이다. 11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아, 내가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팔을 부러뜨렸다. 보라, 치료하려고 팔을 싸매지 않았다. 팔을 고정하려고 부목을 대고 싸매지 않았다. 그래서 칼을 잡을 수 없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이집트 임금 파라오와 맞서겠다. 내가 그의 두 팔을 부러뜨릴 것이다. 성한 팔과 부러진 팔을 다 부러뜨리겠다. 그의 손에서부터 칼이 떨어지게 하겠다. 내가 이집트를 민족들 가운데로 흩어지게 하고 나라들 가운데로 흩뜨리겠다. 내가 바빌론 임금의 두 팔을 강하게 만들어주겠다. 그러고는 내 칼을 그의 손에 넘겨주겠다. 내가 파라오의 두 팔을 부러뜨리겠다. 그러면 칼에 찔린 사람이 내는 신음소리를 그가 바빌론 임금 앞에서 낼 것이다. 내가 바빌론 임금의 두 팔을 강하게 만들어주면 파라오의 두 팔은 늘어뜨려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내가 바빌론 임금의 손에 나의 칼을 넘겨주어 그가 이집트 땅을 향해 칼을 내밀 때에 그럴 것이다. 내가 이집트를 민족들 가운데로 흩어지게 하고 나라들 가운데로 흩뜨리겠다. 그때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에스겔 31장. 레바논의 삼나무 같던 이집트. 11째 셋째 달 첫째 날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아, 이집트 임금 파라오와 그의 무리에게 말해 주어라. 너를 누구에 비길 수 있었을까? 너의 위대함을 두고 말한다면. 보라, 아시리아는 레바논의 삼나무 가지가 아름답고 숲은 그늘을 드리운다. 키가 커서 구름 사이에 나무 꼭대기가 있었다. 물이 나무를 자라나게 했고 깊은 물이 그 키를 키웠다. 깊은 물은 자신의 강들을 나무 심은 곳 둘레로 흐르게 했고 자신의 물줄기들을 들판의 온갖 나무에게로 내보냈다. 이런 까닭에 나무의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더 높이 솟았다. 나무의 가지들이 굵어지고 어린 가지들이 길어졌다. 깊은 물이 내보낸 많은 물 덕분이었다.
나무의 가지들 속에는 하늘의 온갖 새가 둥지를 틀었고 나무의 어린 가지들 아래에는 온갖 들짐승이 새끼를 낳았다. 나무의 그늘 밑에는 모든 큰 민족이 살았다. 나무는 크기가 대단하면서도 아름다웠고 가지들이 길기도 했다. 나무의 뿌리가 많은 물에 닿아 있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동산 안 삼나무들도 그 나무와 견줄 수 없었고 전나무들도 그 나무의 가지들에 비길 수 없었다. 버즘나무들도 그 가지들 같지 않았다. 하나님의 동산 안 어떤 나무도 그 나무에 비길 수 없었다. 나무의 아름다움을 두고 보면 내가 그 나무를 아름답게 만들었고 그 가지들을 많게 한 것이다. 하나님의 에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가 그 나무를 시샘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무의 키가 커서 나무 꼭대기를 구름 사이에 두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이 나무 높이만큼 높아졌다. 그 때문에 내가 그를 민족들의 권력자의 손에 넘겨주었다. 이 권력자가 그를 그의 불의에 걸맞게 심하게 대할 것이다. 내가 그를 내쫓아버렸다. 낯선 사람들 곧 민족들 가운데 난폭한 사람들이 그 나무를 베어 내던져 버렸다. 그래서 산들과 모든 골짜기에 나무의 가지들이 떨어졌다. 어린 가지들이 부러져서 그 땅의 모든 물길에 뒹굴었다. 땅의 모든 백성이 그 나무의 그늘에서부터 떠나갔고 그 나무는 내던져 버렸다. 그 나무가 베어진 뒤 남은 둥치 위에는 하늘의 온갖 새가 살고 나무의 어린 가지들에는 온갖 짐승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물가의 그 어떤 나무도 그 키가 높이 자라지 못하게 했고 그 나무 꼭대기를 구름 사이에 두지 못하게 했다. 물을 빨아들이는 그 어떤 나무도 그들의 권력자에게까지 높게 서지 못할 것이다. 그 모든 것은 죽음으로 지하 세계로 넘겨졌기 때문이다. 구덩이에 내려가는 인간들 가운데서 그럴 것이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무가 스올로 내려간 날에 내가 그 나무를 두고 사람들이 슬퍼하게 했다. 내가 그 위를 깊은 물로 덮었고 깊은 물의 강들을 막았다. 그러자 큰 물이 그쳤다. 내가 그 나무 때문에 레바논을 슬픔에 빠지게 만들었다. 들의 모든 나무가 그 나무 때문에 정신을 잃었다. 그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에 내가 민족들을 떨게 만들었다. 내가 그 나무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스올로 내려보낼 때였다. 그래서 에덴의 모든 나무가 지하 세계에서 위로를 받았다. 레바논의 빼어나고도 좋은 나무, 물을 빨아들이는 모든 나무가 그랬다. 그 나무들도 이 나무와 함께 스올로 내려갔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에게로 내려갔다. 곧 그 나무의 팔이 되어서 민족들 가운데서 그의 그늘 안에 살던 사람들에게로 내려갔다.
너를 에덴의 나무들 가운데 누구에 비길 수 있을까? 영광스러움과 위대함을 두고 말한다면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 세계로 내려질 것이다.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네가 누울 것이다. 칼에 찔려 죽은 이들과 함께 파라오와 그의 모든 무리가 바로 그 나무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2장 악어 같던 파라오와 이집트. 12째 해 12째 달 첫째 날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아, 이집트 임금 파라오를 두고 애도의 노래를 불러라. 그에게 말해 주어라. 너는 스스로를 민족들 중의 젊은 사자에 비겼다. 그렇지만 너는 바다의 악어 같다. 너는 너희 나일 샛강들에서 튀어나왔다. 물을 너희 발로 흐리게 하고 너희 나일 샛강들을 탁하게 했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위쪽으로 나의 그물을 펼치겠다. 많은 백성의 무리 가운데서 펼치겠다. 너를 나의 그물로 잡아 올리겠다. 내가 너를 무태다 내던져버리고 들판 위로 너를 내동댕이 치겠다. 너희 위에 하늘의 온갖 새가 살게 하고 너를 먹어 온 땅의 짐승이 배부르게 해주겠다. 내가 너희 몸을 여러 산 위에 두겠다. 여러 골짜기를 너희 시체로 채우겠다. 너희 시체에서 흘러나온 것, 너희 피로 내가 땅을 적셔 여러 산에 이르게 하겠다. 여러 시내 바닥도 너희 피로 가득할 것이다. 내가 너희 생명의 빛을 꺼뜨릴 때 내가 하늘을 덮어버리고 하늘의 별들이 어두워지게 하겠다. 해를 구름으로 덮어버리겠다. 달도 제 빛을 내지 못할 것이다. 하늘에서 빛을 내는 모든 것이 너희 위에서 어두워지게 하겠다. 어둠을 너희 땅 위에 두겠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많은 백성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겠다. 네가 무너졌다는 것을 내가 민족들 가운데 알릴 때, 네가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서 알릴 때 그러겠다. 내가 너 때문에 많은 백성이 소스라치게 놀라도록 하겠다. 그들의 임금들이 너 때문에 오싹해할 것이다. 내가 나의 칼을 그들 맞은편에서 휘두를 때 그럴 것이다. 그들이 저마다 자기 목숨을 생각하며 매 순간 떨 것이다. 네가 쓰러지는 날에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빌론 임금의 칼이 너한테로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용사들의 칼에 너희 무리가 쓰러지게 하겠다. 그 용사들은 모두 민족 가운데서 난폭한 사람들이다. 그들이 이집트의 자랑거리를 망가뜨릴 것이다. 이집트의 모든 무리가 뿌리 뽑힐 것이다. 내가 그 많은 물가에서 이집트의 집짐승을 모조리 죽이겠다. 사람의 발이 더는 물을 흐리게 하지 못하고 집짐승의 발굽도 물을 흐리게 하지 못할 것이다. 그때 내가 찌꺼기를 가라앉혀 그들의 물이 맑아지게 하겠다. 그들의 강들이 기름처럼 흘러가게 하겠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집트 땅을 황무지로 만들겠다. 그래서 땅이 황폐해져서 땅에 가득하던 것이 사라질 것이다.
내가 거기 사는 모든 사람을 쳐서 죽이겠다. 그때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이것은 애도의 노래이다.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를 것이다. 민족들의 딸들이 이 노래를 부를 것이다. 이집트와 이집트의 무리 전부를 두고서 이 노래를 부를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지하 세계의 파라오와 이집트. 열두째 해 어느 달 열다섯째 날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로 내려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아, 울부짖어라. 이집트의 무리를 두고서 그들을 내려보내라. 이집트와 강력한 민족들의 딸들을 지하 세계로 구덩이에 내려가는 이들과 함께. 네가 누구보다 더 사랑스럽다는 것이냐? 내려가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누워라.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 가운데 그들이 쓰러질 것이다. 이집트는 칼에 넘겨졌다. 사람들이 이집트와 이집트의 무리 전부를 끌고 갔다. 용사들 가운데 권력자들이 그를 돕는 사람들과 함께 스올 한가운데서부터 이집트에 말할 것이다. 내려와 누워있구나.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 거기 아시리아가 아시리아의 무리 전부와 함께 있다. 아시리아의 무덤들이 아시리아 둘레에 있다. 그들은 모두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다. 칼에 쓰러진 사람들이다. 아시리아의 무덤들은 구덩이 맨 밑바닥에 마련되어 있었고 아시리아의 무리는 아시리아의 무덤 둘레에 있다. 그들은 모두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다. 칼에 쓰러진 사람들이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겁을 주던 사람들이다. 거기 엘람이 엘람의 무리 전부와 함께 있다. 그 무리는 엘람의 무덤 둘레에 있다. 그들은 모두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다. 칼에 쓰러진 사람들이다. 할례받지 않은 채 지하 세계로 내려간 사람들이다. 살아있는 사람들이 땅에 겁을 주던 사람들이다. 자신들이 저지른 수치스러운 짓 때문에 벌받은 사람들인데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 가운데 엘람과 엘람의 무리 전부의 눕자리가 마련되어 있었다. 그 무리들의 무덤이 엘람 둘레에 있다. 그들은 모두 할례받지 않은 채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다. 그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겁을 주었기 때문이다. 자신들이 저지른 수치스러운 짓 때문에 벌받은 사람들인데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 가운데 눕자리가 마련되어 있었다. 거기 메섹 두발이 자신의 무리 전부와 함께 있고 그 무리 무덤들이 메섹 두발 둘레에 있다. 그들은 모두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그들이 겁을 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쓰러진 옛 용사들과 함께 눕지는 못했다. 그 용사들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있다. 무기를 들고 스올로 내려간 사람들이다. 칼을 자기 머리 아래에 두었고 자기들이 저지른 잘못들이 자기들의 뼈가 짊어질 짐이 되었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용사들이 겁을 주었기 때문이다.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서 너는 부서질 것이다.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과 함께 누울 것이다. 거기에 에돔도 있다. 에돔의 임금들과 모든 군주들도 함께 있다. 힘있던 그들이 이제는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과 함께 있다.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누워있다. 구덩이에 내려간 사람들과 함께 누워있다. 거기에 북쪽의 족장들 그들 전부와 모든 시돈 사람도 있다. 그들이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과 함께 내려가 창피를 당했다. 이제는 힘으로 남들을 겁주던 사람이었다. 지금은 칼에 찔려 죽은 이들과 함께 할례받지 않은 채 누워있다. 자신들이 저지른 수치스러운 짓 때문에 벌받은 사람들인데 구덩이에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 그들을 파라오가 볼 것이다. 파라오는 그의 무리 전부를 두고 위로받을 것이다. 칼에 찔려 죽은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가 위로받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파라오에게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겁을 주게 했기 때문이다. 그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누일 것이다. 칼에 찔려 죽은 파라오와 그의 무리 전부가 그럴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